내가 사람 보는 눈이 좀 높거든.
다 제 손바닥 아닙니다.
<laughs>
내가 잠깐 봐도 될까?
내가 사람 보는 눈이 좀 높거든. <laughs>
다 제 손바닥 아닙니다.
계산은 잠시 후에.
다 제 손바닥 아닙니다.
좋은 선택이에요.
내가 잠깐 봐도 될까? 다 제 손바닥 아닙니다.
내가 사람 보는 눈이 좀 높거든. <laughs> 계산은 잠시 후에.
내가 잠깐 봐도 될까?
전투는 안 끝났지.
내가 잠깐 봐도 될까?
계산은 잠시 후에. 좋은 선택이에요. 계산은 잠시 후에. 내가 사람 보는 눈이 좀 높거든. <laughs> 필요한 희생이야. 버틸 수 있겠어?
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오 번 부대,
명예롭지 않은 전투는 한 적 없다.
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이 번, 오 번 부대.
조심조심. 내가 사람 보는 눈이 좀 높거든. <laughs>
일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.
전투는 아름답지요.